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은퇴가 되겠습니다. 은퇴 retire plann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퇴 설계가 되겠는데요. 삼십 세가 백 세까지 살 수 있겠죠. 백 세까지 산다고 가정했을 때 얼마의 노후 생활비가 은퇴 기 이후부터 필요한지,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에 은퇴한다면 백 세까지는 삼십육 년 동안 연금을 받아야 되거든요. 삼십육 년 동안 과연 얼마의 노후 생활비가 필요한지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놀랍거든요. 놀라운 금액이 숨겨져 있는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노후 은퇴에 십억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고 생각하는 사람 많습니다. 십억이 로망이죠. 십억만 가진다면은 노후 생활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십억의 가치가 언제냐 이거죠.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뒤에 십억 원이다? 그거는 일억 원도 안 됩니다. 현재 가치가. 지금 당장 십억 원이 필요한데 이거 만들기는 굉장히 어렵고요. 물론 십억 원이 있다면은 충분히 노후 생활을 어느 정도는 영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미래 가치라면 의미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매월 삼백만 원이면 노후생활비 걱정은 없다고들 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연금보험 가입해서 사십 년 후에 삼백만 원 받는다? 그건 의미 없습니다. 현재 삼십만 원도 안 되고요. 육십오 세 삼십만 원도 안 되고 백 세 때는요 삼만 원도 안 될 겁니다. 이 돈 갖고는 택도 없죠. 지금 당장 은퇴했을 때 삼백만 원을 주는 상품이 있냐 이거죠. 그러려면 엄청나게 수십 년부터 엄청난 금액을 넣었어야 되는데 그건 불가능하고요. 어쨌든 간에 은퇴 당일날 일시금 십억 원이나 아니면 매월 삼백만 원 정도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는 있겠죠. 그런데 과연 은퇴 기간 이 동안에, 은퇴 기간 내내 필요한 생활비, 노후 생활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백 세까지 살고 멋지게 돌아가실 수 있을까요? 자, 부부의 적정 노후 생활비를 보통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보거든요. 얼마 전에 설문조사에는 삼백육십구만 원이라고 했는데요. 어쨌든 간에 정도의 차이는 있으니까요. 삼백만 원 정도라고 보겠습니다. 물론 사백만 원이면 거기다 곱하기 일 점 삼 배 정도 하면 되겠죠. 자, 삼백만 원 필요하다고 했을 때요. 노후생활 내내 백 세까지 필요한 생활비를 산출해 본 경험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삼백만 원 곱하기 그 삼십육 년 곱하기 십이 개월 이렇게만 안 됩니다. 이게 매스컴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왜 그러냐면요. 현재 가치로 판단해야 돼요. 삼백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물가 상승에 따라서 계속 체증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곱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삼십 세 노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오 세에 은퇴한다고 했을 때 매년 매월 삼백만 원의 노후 생활비를 쓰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삼십오 년 뒤의 일이 되겠습니다. 물가상승률 이천이십삼 년도 삼 점 육 퍼센트 적용 시에요. 은퇴 시점의 생활비를 판단해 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매월 삼백만 원은 삼십오 년 동안 매년 삼 점 육 퍼센트 저, 그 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삼백만 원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삼육에 그 삼십육 제곱을 하면 되겠죠. 삼십오, 삼십오 제곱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랬을 때 육십오 세 시점에는요, 삼백만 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천삼십사만 원이 필요합니다. 즉 은퇴 시점에 매월 천삼십사만 원이라고 하는 것이죠. 천삼십사만 원이라는 것이 현재 가치의 삼백만 원입니다. 지금보다 세 배 더 받는 게 아닙니다. 지금하고 똑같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물가만큼 똑같이 천삼십사만 원이 현재 가치 삼백만 원하고 동일하다는 것이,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폐 구매 가치가 동일하다. 노후 생활비가 삼백만 원 수준이다. 현재 수준으로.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육십오 세 이후에도 육십육 세도 살아야 되잖아요. 육십칠 세도 살아야 되고 백 세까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매년 물가 상승률로 천삼십사만 원도 계속 상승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요, 노후생활비 추이를 보겠습니다. 육십오 세 시점에는 천삼십사만 원의 월생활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연으로 따지면 일억 이천만 원 정도가 필요합니다. 칠십 세는요, 월 천이백삼십오만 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연으로 따지면 천사백팔십만, 일억 사천팔백만 원 필요하고요. 팔십 세는 천칠백오십팔만 원 매월, 매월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연으로 이억 천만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구십 세는 매월 이천오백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요. 연으로 환산한다면 연금으로 삼억 원이 필요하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야만 현재 가치의 삼백만 원의 노후생활비를 겨우 쓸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백 세 때는 매월 삼천오백육십칠만 원이고요. 연으로 따진다면 사억 이천팔백만 원 이상의 연금 연봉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거 전부 다 합쳐야 되거든요. 그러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팔십팔억 육천구백팔십팔만 원이 필요합니다. 노후에 어떠한 것도 투자하지 않고 그냥 이 돈 팔십팔억 육천구백팔십팔만 원을 가지고서 야금야금 쓰는 거죠. 육십오 세 때 매월 천삼십사만 원 쓰고요. 그 다음에 백 세 때는 매월 삼천오백육십칠만 원 쓰면 제로가 나옵니다. 마지막에. 그러니까 이 팔십팔억 육천구백팔십팔만 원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육십오 세 은퇴 시점에. 그렇다면요, 은퇴 시기에 십억 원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사람은요, 말도 안 되게 엄청난 은퇴자금 부족 현상을 느끼겠죠. 무려 칠십팔억 육천구백팔십팔만 원이나 부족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요, 삼십 세가 삼십오 년 동안에 은퇴할 때까지 삼십오 년이죠. 팔십팔억 육천구백팔십팔만 원을 도대체 어떻게 준비할 수가 있습니까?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은퇴 이후에 만약에 그런데 투자를 한다고 가정한다면 은퇴 일시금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연 사 퍼센트 투자한다고 했을 때는요, 은퇴 시점에 필요한 총 은퇴 일시금은요, 팔십팔억 원 정도가 아니라 줄어듭니다. 절반 이하로 줄어들겠죠. 사십일억 팔천칠십칠만 원이 필요합니다. 처음보다야 투자하지 않을 때보다야 경감됐지만 여전히 부담이 되고요. 노후 생활하면서 투자한다는 것에 대한 부담이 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십일억도 엄청납니다. 이거 어떻게 준비합니까? 투자를 잘해서 육 퍼센트 한다면요, 팔십팔억이 필요한 게 아니라 삼십억 정도만 필요합니다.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여전히 부담이 되고요. 투자 손실이 났을 때는 노후는 꽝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백이십 세까지 장수한다면 과연 얼마의 노후생활비가 필요할까요? 놀라지 마세요. 이백십오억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장수하면 장수할수록 더욱더 노후 준비는 불가능해지고요. 더 중요한 게 있죠. 물가 상승률이 오르면 오를수록 우리는 포기해야 됩니다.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물가가 오르게 된다면요, 더 높이 오르게 된다면 완벽하게 노후 준비는 실패할 것이고요. 이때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백이십 세 살고 물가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뛴다. 그러면 신도, 갓, 신도 노후 준비는 불가능합니다. 매년 칠 퍼센트 상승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미국의 부존자원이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팬데믹, 엔데믹 시절에요. 연단위 소비자 물가지수가 팔 퍼센트, 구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 부존자원 거의 없는 우리나라, 그 에너지 자원의 구십칠 퍼센트 수입하고요. 곡물자원, 저기 사료까지 포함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수입하는 나라가 어떻습니까? 공급망 교란이라든가 각종 뭐 식량 안보, 에너지 가지고, 에너지 안보 가지고 무기화 시킨다면 우리는 꼼짝없이 당하게 됩니다. 칠 퍼센트 상승한다면요, 백 세까지 총 필요한 은퇴일시금은 오백칠십이억 원 되고요. 백이십 세까지는요, 놀라지 마세요. 이천삼백칠십이억 원이 필요합니다. 이거 준비할 수 있습니까? 따라서 삼십 세 노후 준비는 거의 절망적이죠. 못합니다. 그렇다면 노후 준비를 포기해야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해결책이 있죠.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 가입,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선물 보따리가 쏟아질 겁니다. 현재 사백사십여 편의 동영상 프리미엄 서비스가 멤버십 회원들한테만 오픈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사천사백 편 아니면 사만 사천 편까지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연금보험으로 준비하는 사람이 있어요. 노후 준비로. 이 돈 엄청나게 큰데 어떻게 준비합니까? 못합니다. 일단. 자, 팔 퍼센트 달리 확정연금으로요. 삼십 세가 매월 사백구십오만 원씩 삼십 년을 납부한다면 어떻습니까? 육십오 세부터 백 세까지 총 은퇴일시금 팔십팔억 원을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 세가 매월 사백구십오만 원, 그것도 삼십 년간 납부한다고요? 그리고 삼십 년 동안 십칠억 팔천이백만 원을 납부한다고요? 이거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연금보험 갖고는 해결이 안 됩니다. 그리고 또요, 물가가 더 높이 오른다면은요, 연금보험 매월 얼마나 내야 될까요? 만약에 칠 퍼센트 오른다면요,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삼십 세 남자는 삼십 년 동안요, 무려 매월 삼천백구십사만 원을 만들어야 됩니다. 백십사억 원 이상을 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절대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가가 더 오르는 것은요, 칠 퍼센트 더 오른다? 칠 퍼센트보다 더 오른다? 상상조차 하지 못할 보험료를 납부해야만 합니다. 그러니 불가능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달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내는 사람은 절대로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러니 연금보험으로 절대로 노후 준비는 불가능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평범하게 살아도요. 우리가 평범하게 살아도 물가가 조금만 오른다 해도 정말로 불가능한데, 그런데 장수하고 물가가 더 오른다면 정말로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요. 최악 상황은 그거죠. 연금 받으라 마나죠. 그냥 휴지 조각이라서 그냥 버릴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집안이 재벌도 아닌데요. 재벌도 이런 상품 가입하면 안 됩니다. 너무 비효-, 비효율적이죠. 그 재벌도 아닌데 어떻게 그럼 준비합니까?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준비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은퇴 준비를 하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초간단 방법입니다. 인스턴트 삼 분 즉석 요리보다 더 쉽습니다. 부부가 사십 년 동안 각각 국민연금 매월 사십만 오천원만 납부하면 되겠습니다. 은퇴 시점에 현재 가치로 매월 삼백만 원을 부부가 노후생활비로 평생 쓸 수 있는데 이 삼백만 원이요, 현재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계속 물가상승률만큼 오르니까 걱정이 없다는 거죠. 삼 점 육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육 퍼센트 올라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십 년 동안 일억 구천사백사십만 원 납입하거든요. 부부는 삼, 삼억 팔천팔백팔십만 원이니까 얼마 내지 않잖아요. 연금보험 대비해서 훨씬 적거든요. 거기다 오십 퍼센트 지원받는다면요, 각각 구천칠백이십만 원, 부부는 일억 구천사백사십만 원만 낸다면은요, 평생 걱정이 없는 겁니다. 물가가 만 프로 올라도요. 그 다음에 이백 살, 삼백 살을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죠. 하지만 그 여-, 여차여차해서 국민연금, 저기 뭐야, 연금보험으로 삼천 몇백만 원을 내서 겨우 만들었더니만 물가가 삼 점 육이 아니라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더라. 그러면 말짱 도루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 세, 그리고요 이백 세를 살았다. 백 세만 살아도 걱정이죠. 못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그 국민연금만 간단하게 금액 얼마 안 되잖아요. 가입한다면 이백 살을 사는 장수를 하더라도 물가가 연 이천 퍼센트가 오르더라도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노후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왜 국민연금을 무시하고 홀대하고 연금보험을 가입하십니까? 모험심이 강해서 불길 속에 뛰어드는 불나방처럼 지옥길을 가는 것을 선호해서 그런 것입니까? 모험심이 투철해서요. 절대로 그러면 안 되겠죠. 노후 준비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하지만 쉬운 길을 버리고 연금보험을 가입하게 된다면 평생 가시밭 같은 지옥길을 가야 됩니다. 가지도 못합니다. 중도에 포기할 겁니다. 그러니 노후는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연-, 그러니 연금보험을 가입하지도 말고 가입한 것은 모조리 해지할 필요가 있겠죠. 국민연금은 여러분 노후에 최고의 선물이 됩니다. 따라서 노후 준비는요, 국민연금만 가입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정말로 성공합니다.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연금보험을 가입하지 않으면 더욱더 성공하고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 다음에 연금보험 가입했던 것을 또 해지한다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또 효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은퇴 준비가 가능하다는 거 아닙니까? 연금 준비만, 연금보험만 가입하지 않고 해지만 하더라도요, 엄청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자기 생활만 열심히 한다면, 열심히 한다면요, 퇴직연금하고 자영업자는 노란우산 공제가 추가되고요. 그 다음에 부모님들, 양가 부모님들이 돌아가신다면 상속주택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국민연금만 납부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쓸데없는 연금보험 가입은 꿈도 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아야 되겠죠.
연금보험만 가입하지 않으면 오십 퍼센트 노후생활 준비 성공한다고 제가 말합니다. 그런데 연금보험 가지고 있는 것마저 해약한다면 백 퍼센트 이상 성공하고요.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조금 준비한다면 국민연금 부부 가입 강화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열심히 생활하면 됩니다. 그리고 퇴직연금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노란우산공제도 보너스 덤이 됩니다. 그리고 연금보험 가입할 돈하고 연금보험 해지 금액으로요, 저축은행에만 가입하더라도 안전하지 않습니까? 노후 준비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성공합니다. 또한 효과적으로 비효율적으로, 비효율적이고 불필요한 보험 및 금융상품을 모조리 해지해서 효율적인 투자를 지속한다면요, 노후 준비는 진짜 천 퍼센트 이상 성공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효과적인 진행을 위해서는요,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를 만나서 평생 현명한 조언을 받아서 현명한 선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자기한테 물건이나 팔아 제끼는 사람들, 종신보험이나 아니면 연금보험이나 기타 예금적금이나 펀드나 이런 세액공제 상품이나 이런 상품만, 이엘에스 같은 경우요, 그런 상품을 팔아 제끼는 사람을 만나면 여러분의 인생은요, 노후 준비는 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삼십 세가 노후 준비할 때 백 세까지 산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 돈이 필요한지 가장 쉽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 나눴습니다. 다음에는요, 삼십, 삼십 세가 아닌 다른 연령 가지고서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